여러분, 이게 자매라는 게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거고 저도 이 책 쓰면서 처음 들어봤던 얘기인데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자주 흔했던 얘기예요. 우리한테 너무 익숙한 얘기입니다. 어떤 얘기인지 아세요? 딸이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공양미 상백석에 팔아가지고 자기 자신이 임당수에 뛰어 뱃사람들이 자꾸 풍랑을 만나니까 아버지를 살리려고 그래서 쌀을 얻는 방법이 뭐예요? 자기 자신을 뱃사람들한테 팔아서 임당수에 빠져서 용왕님을 진정시키는 것밖에 없다고 해서 몸을 팔지, 자기를 팔지 않습니까? 심청전이에요. 여러분, 심청전이 왜 있습니까? 그냥 아무 그런 거 없는데 대단한 어떤 작가의 놀라운 상상력에 의해서 심청전이 나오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까 사또가 말했듯이 그거 뭐 흔, 흔히 있는 일인데 뭐 그렇게 대단한 거냐라면서 공증을 해주듯이 너무나 많았던 일이죠. 흔했던 일이니까 그런 이야기가 있는 거고, 다만 옛날 얘기니까 소설같이 썼으니까 해피엔딩, 용왕님을 만나고 용왕님의 왕비가 되고 뭐 아버지 눈 뜨고 이런, 그건 이제 소설이니까 해피엔딩이 나오는 거지만 저런 자매일이라는 건 너무나 많았던 일입니다. 이것이 조선의 현실입니다.